지난 박근혜 탄핵 이후 적폐청산 차원에서 행해진 윤석열 검찰의 사법농단 수사로 사법부 전체가 충격을 받은 바 있습니다. 당시 그 폭주를 막지 못한 데 대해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반성한 바 있습니다만 참으로 후회가 큽니다. 당시 사법부에 검찰이 들이닥치고 양승태 대법원장 등 수많은 고위법관들이 매우 굴욕적인 모습으로 구속되는 장면들이 생중계되면서 사법부의 권위가 추락했습니다. 그런데 사안 자체가 논란이 많았던지라 불구속 수사하거나 굳이 그런 굴욕적 장면을 생중계하여서 사법부를 들쑤셔 놓아야 할 일인가 하는 문제 제기가 법조계 저간에 있었지만 윤석열 검찰, 검찰과 어, 지금의 윤석열 대통령이죠. 윤석열 검찰은, 어, 검찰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. 어, 법관들의 충격이 컸을 거라고 어, 짐작이 됩니다. 어, 그 사법부에 어, 충격을 준 사법농단 수사의 그 폭주는 이재명 대표가 한 것이 아니라 지금의 대통령인 윤석열 검찰이 한 것입니다. 어, 법원이 그러한 사태에 대해서 아무쪼록 어, 다시 우리가 이, 우리 사회에서 그런 일이 있지 않도록 다 같이 힘을 합해서 이제는 어, 정치의 사법화와 사법의 정치화를 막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어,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상입니다.